지붕은 목조랑 비슷하게 그렇게 시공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벤트가 좀 뭔가 달라 보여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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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저는 ALC에 대한 공부를 한 3년 했는데, 3년 하고 난 다음부터는
오래 하셨네요. 자, 대표님, 제가 집을 둘러보다 보니까 이게 당연한 거긴 한데 지난번에 지붕 시공하는 거 영상을 봤더니 지붕은 목조랑 비슷하게 그렇게 시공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벤트가 좀 뭔가 달라 보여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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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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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벤트 시공 어떻게 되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.
그때 이제 전 영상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지만 저희가 지붕에 단열재를 덮고 단열재 이후에 공기가 계류할 수 있도록 벤트 공간을 따로 마련해 놨잖아요.
네.
그래서 바람이 여기서 이렇게 불면은 벽을 타고 올라가게 되고, 벽을 타고 올라간 바람이 저 벤트를 통해서 지붕 위에 마련돼 놓은 에어 벤트 공간을 통해서 열 회수를 시켜줄 수 있는 거죠.
네. 일반적으로 목조주택에서 많이 쓰고 있는 soffit vent를 해도 되지만 저게 그거보다 확실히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뭔가
네, 네, 그렇죠, 그렇죠. 디자인이 좀 있죠. 예. 어찌됐든 저 벤트의 목적은 공기가 순환돼서 열회수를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미적인 측면을 고려해서, 예, 저걸 선택을 했습니다.
네. 비용적으로는 어떤가요?
저게 하나에 15,000원인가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럼 뭐 전체 공사 비용에 큰 영향을 미칠 만한 비용은 아니네요.
12,000원, 15,000원. 예. 아, 그렇죠. 예, 예. 그리고 이제 이런 주택이 산 속에 있으면은 저기에 또 벌이라든지 벌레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제 산 속에 있는 주택을 시공을 할 때는 저기에 모기장을 잘라서 이렇게 껴드려요.
그렇죠.
벌레가 들어가지 않도록.
그것도 버그 스크린 밑에다가 하듯이.
예, 예, 그렇죠.
예.
그렇게 시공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. 네. 양양의 풍경과 잘 어우러지는 화이트톤 외장의 ALC 주택인데요. 곧 입주를 앞두고 계신 건축주님께 몇 가지 질문을 드려봤습니다. 함께 들어보시죠. 안녕하세요, 건축주님.
예, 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지난번 한참 시공할 때도 잠깐 인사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다 지었네요.
예, 예.
이제 감회가 어떠십니까?
감회가 좀 시원하고 기분은 상당히 좋습니다.
지금 처음에 계약하시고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셨죠?
집 짓기 시작해서 한 5개월 거의 돼갑니다. 근데 실제 짓는 기간은 약 4개월.
중간에 또 올해는 또 비가 좀 길게 오기도 했고 그런 기간들까지 하면은 한 4개월 정도 곧 이제 입주를 하실 예정이신데 특별하게 ALC 주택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?
네, 예. 네, 4개월. 네, 예. 전 ALC가 너무나도 좋았고, 그 콘크리트라고 하는 그 이상한 느낌이 되게 싫었고, 그래서 목조 주택 쪽으로 가야 한다고 판단을 했는데, 목조는 또 너무 가볍다는 느낌이 있었고, 그래서 저는 ALC에 대한 공부를 한 3년 했는데, 3년 하고 난 다음부터는 다른 구조로 갈 생각 자체를 전 한 적이 없습니다.
네. 오래 하셨네요. 아, 그럼 저보다 ALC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, 예, 그러면 이제 콘크리트나 목조 생각하시다가 ALC 이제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들한테 건축주로서 공부한 ALC 장점에 대해서 몇 가지만 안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. 예. 예. 단열이면서 구조체라는 것들은 뭐 알고 계실 것이고, 초반에 지금도 습기가 상당히 있는데 그 습기 관리만 잘하면은 제가 보기엔 최고의 건축 자재가 아니겠는가. 그 다음에 건축물이 심플합니다. 콘크리트나 목재는 많은 것들이 붙고 더 붙이고 붙이고 하는 방식인데, ALC는 간단하게 벽돌만 쌓고 양쪽에 미장만으로도 끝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고 심플한 그런 구조다.
네.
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
네. 오늘도 비슷한 이야기를 또 들으니까 공감이 또 신뢰가 딱 가는 것 같은데, 올 초에 그 충주에 있는 ALC 주택에 거주하신 건축주님이 비슷한 말씀을 하셨어요. 대한민국에서 건축하는 모습을 봤더니 너무 이것저것 레이어가 복잡하고, 복잡하면은 하자가 날 가능성이 그만큼 커진다.
인건비가 많이 올라가고
그런 부분도 있고. 그런데 ALC를 봤더니 이게 되게 심플해서 하자 발생률이 적을 것 같아서 ALC를 선택했다.
심플하다.
이 말씀을 들었는데 건축주님도 그 부분에 굉장히 공감을 하고 계신 거군요.
네. 지진에도 매우 취약할 것이 아니냐 하는 판단을 맨 처음에 해서 상당히 우려를 했었는데, 나중에 알고 보니까 지진에도 상당히 그냥 강하고, 그래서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.
3년 동안 잘 알아보시고 이렇게 딱 꽂히셔서 이제 지으셨는데, 삼성하우징 대표님 만나서 이렇게 결정하시게 된 이유는 있으실까요?
네. 제가 완축을 전부 다 통째로 다 하는 업체와도 try를 많이 해봤는데, 가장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는 회사를 찾다 보니까 가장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업체가 삼성하우징이 아니겠는가, 그렇게 판단했습니다.
네. 네. 오늘 갑자기 와서 인터뷰 요청 드렸는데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혹시 지으신 선배님으로서 한 말씀 조언해 주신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?
예. 예. 구조에 대해서 정확히 많은 걸 공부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이고, 그 다음에 내가 가장 마음 편하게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건축할 수 있는 업체와 건축을 했으면 좋겠다.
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여기가 삼성하우징에서 지금 반축으로 골조를 시공을 했잖아요.
네. 네, 예.
그 반축 시공 가격 혹시 알 수 있을까요?
그게 지금 내 컴퓨터에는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, 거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또 상당히 좀 애매한 면이 있고, 정말 ALC가 다 짓고 보니까 싸지는 않다. 싸지는 않다. 근데 다만 그렇다고 해서
네.
다른 구조물에 비해서 비싸냐? 그렇진 않다. 그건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다른 골조들에 비해서 가격이 크게 싸지도 크게 비싸지도 그냥 보통인데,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장점들이 있어서 선택을 하시게 된, 만족하십니까?
장점을 있다. 네, 좀 만족합니다.
네.
혹시 기회가 돼서 한 5년 정도 살고 난 다음에 혹시 또 살아보신 소감을 한번 공유해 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정말 좋겠네요.
아, 예, 예, 예. 아, 예, 예. 그러죠.
<laughs> 네, 행복하게 사시고요.
예.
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그래서 여기에 탁 하고 박음질을 합니다.
음.
이렇게 하면 완벽하게 지워집니다.